안녕하세요, 셀코TV 시청자 여러분, 황금후추 남택수입니다. 오늘은 오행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행을 알고 나면 나의 색깔이 무엇인지, 내가 어떠한 색깔을 써야 내 운 좀 더 발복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할 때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가 뭔지 아세요? 저는 어떤 색이 맞아요? 를 제일 많이 듣습니다. 그럼 저는 하, 이게 간단한 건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데 다들 넌 그냥 빨간색이 맞아 이렇게 말해주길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프로들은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이 색깔도 오행에 의거해서 나를 도와주는 색, 내가 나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색, 이렇게 세 가지나 돼요. 일전에 제가 나의 사주가 천간, 일간이 무엇이고 거기에 색깔은 목화토금수, 녹색, 빨간색, 노란색, 흰색, 검정색 중에 나의 색깔이 무엇인지 아셨죠? 그게 바로 나의 색깔입니다. 그럼 나는 기본적으로 그 색깔을 쓸 때 나를 지칭하는 색깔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입은 옷, 내가 산 제품, 내가 산 가구, 내가 산 모든 것에는 색깔이 있죠. 저 솔직히 이십 대까지 절대로 검정색 옷이나 흰 티를 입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입은 날마다 손님하고 뭔가 싸우는 거예요. 근데 삼십 대가 넘어가고 나서 운이 바뀌고 나서부터는 검정색을 주요한 색으로 입기 시작을 했습니다. 운의 구간마다도 색깔이 달랄 수도 있다는 거죠. 나한테 맞는 색깔만 활용하면 되니까 크게 비용이나 시간이 들지 않는 개운법이라서 저는 만약에 쓴다면 이거 이거 두 개 같이 쓰세요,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사주의 천간은 음양으로는 두 개, 음양의 오행은 다섯 개, 이 두 개가 만나서 열 개가 되어서 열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만, 여기에선 좀 더 범용적으로 쓸 수 있는 목화토금수 중 내가 무엇인가를 아는 정도, 이것만으로 쓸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목기운은 청색, 파란색, 녹색 이 두 가지를 같이 목기운이라고 합니다. 화의 기운은 빨간색을 의미합니다. 토의 기운은 노란색을 의미하는데 여러분들 그 금색 아시죠? 그 금색이 노란색입니다. 그래서 황토색도 쓰고 노란색도 쓰고 금색도 다 토의 기운에 해당합니다. 금은 백색, 흰색을 의미하는데요. 흰색 옷이나 흰색 스타일, 흰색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금의 기운을 띠고 있다고 봅니다. 수는 검정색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색깔마다 고유의 파장이 있는데 우리가 파란색을 볼 때 느낌을 받거나 검정색을 볼 때 느낌을 받잖아요. 이 느낌을 받기 때문에 내가 인지됨으로써 나의 기분이나 나의 생각이 변성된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풍수 인테리어를 하거나 사주팔자에서도 부족한 기운을 보완하는 방법을 나에 맞는 색깔이나 나에 맞는 스타일들의 벽지, 옷, 커튼, 블라인드, 이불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행은 목화 토금수로 서로 생주해줌에 돌아가는데, 그러다 보니 만약에 내가 목이라고 하면 다들 목인 파란색, 녹색만 쓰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 정도 쓰는 게 아니고요. 수한테서 우리 나 생각해 보시면 나무가 물을 빨아들여서 나무가 크죠. 그럼 나무는 불길에 들어가면 불로써 불의 에너지가 되고 불의 에너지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수로서 에너지를 받아서 화로 분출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수의 에너지도 쓸 수 있고 목의 에너지도 쓸 수 있고 화의 에너지도 쓸 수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나를 도와주거나 나를 생조하는 색깔로 침구류나 커튼을 하도 좀 좋고요. 내가 밖에 나와서 뭔가 발표를 할 때가 됐어요. 그럼 내가 나를 드러내는 색깔을 내가 무언가에 갖추고 있는 편이 나를 발현시키는 데 좋을 겁니다. 자, 이걸 다시 해석해 볼게요. 제가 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입고 간 걸 볼까요? 제가 다른 사람이나 귀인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 싶어요. 그래서 저의 상생하는 색깔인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의 수의 기운인 검정색 정장을 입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목은 화인 빨간색으로 표현한다고 했죠. 그래서 제가 빨간색 넥타이를 맸습니다. 이렇게 색을 두세 개만 쓰는 것도 스타일링에 좋다고 하지만 주요 색을 이렇게 할 때 운세에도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같은 빨간색을 쓰더라도 warm tone, cool tone만 맞춰서 쓰는 편입니다. 어, 목일 때는요, 쓰지 말아야 될 것이 있죠. 목을 치는 글자인 금이 있어요. 그래서 목을 치는 글자가 흰색입니다. 근데 또 여러분 이렇게 입는데 여기에 안에 검정색만 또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거 신경 쓰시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제 스타일링을 보시면 포인트가 뭐가 있죠? 네, 빨간색 넥타이. 이런 식으로 포인트 색을 뚜렷하게 두시면 좋은 아이템으로 맞추거나 하는 것이 좋아 보이실 겁니다. 화는 말 그대로 빨간색입니다. 나를 도와주는 목인 파랑 녹색을 쓰고 자신의 색을 빨강을 써도 되고요. 자신을 표현하는 노란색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이럴 때 고민이 그럼 색을 어떻게 맞춰야 하냐, 하냐인데요. 여기에 또 너무 얽매이지 않으셔도 돼요. 흰색 셔츠에 빨간색 넥타이 매도요, 화온인 사람에게 충분합니다. 지금 제가 이 스타일링만으로도 화는 충분해요. 어차피 하얀색 티 바지야 도화지라고 치고 막 쓰셔도 돼요. 거기에 색 조합만 맞춰도 충분합니다. 내가 만약에 화온을 갖고 있다, 그럼 검정색은 약간 중요 포인트 정도나 아니면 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토는 노란색입니다. 그러니 여성분들이 귀걸이나 팔찌 등으로 이렇게 블링블링한 거 있으시죠? 이런 것들도 토이기도 합니다. 아이템만 정하면 어디에 매칭할지 아시겠죠? 화인 빨강, 토인 노랑, 금인 흰색 이렇게 쓰면 돼요. 토인 나의 입장에선 나의 에너지를 주는 빨강색, 그리고 나를 어필할 수 있는 흰색, 이렇게 두 가지를 나의 운을 내조를 받거나 나를 표현하는 흰색으로 쓰시면 좋은 테크닉이 될 겁니다. 그러면 토 입장에서는 원래는 목이 상극이라고 하긴 하는데요. 둘의 특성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토 입장에서도 녹색이나 파란색을 쓰는 게 그다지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금은 흰색입니다. 토생금, 금생수 하다 보니 본인의 원래의 색인 금은 흰색을 쓰고요. 그리고 토는 노란색, 그리고 수는 검정색 이렇게 쓰게 됩니다. 금인 나는 흰색인데 수는 검정색이라 그랬죠? 그럼 이렇게 검정색, 흰색이 되면 뭐가 될까요? 네, black and white 스타일이 되는 거죠. 대신 금은 아무래도 불과 극인 사주이기 때문에 빨강을 꼭 많이 쓰진 않는 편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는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흰색인 금에서 금생수 받아서 흰색에서 검정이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녹색이나 파란색을 쓰는 것이 가장 좋은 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black and white 조합도 가능하고요. 청색, 녹색 등 자신을 표출할 만한 포인트 색깔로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됩니다. 여기에서 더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를 확장하는 팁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명품 브랜드의 중간 색들의 유래를 생각해 보는 건데요. 오행으로 원색을 말씀드렸잖아요. 실제로 써보면 단일한 원색만 쓰고 옷을 맞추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합일된 색을 써도 된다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에르메스 색인 주황색 아시죠? 주황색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네, 빨강과 노랑을 합쳐서 만들게 되죠. 그러면 목화 토인 사주분들 입장에서는 마치 빨강과 노랑을 같이 쓰는 것 같은 효과가 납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이 녹아들어서 다른 색을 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써보면 같이 쓰는 효과가 나는 경우를 많이 경험합니다. 그러면 목화에 반대되는 금수를 쓴다는 건 어떤 디자인일까요? black and white의 조합이죠. 바로 샤넬입니다. 대표적인 black and white의 조합 브랜드이죠. 시크한 느낌을 주는 디자인과 색을 느끼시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브랜드의 아이템들을 지갑이라던가 가방 등 소품으로 쓰시는 것들도 색 처방에 좋은 방법입니다. 물론 고가 브랜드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다 잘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예시로 쓴 거지만 여러분들이 아시는 브랜드나 다른 소품으로 하셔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낼 겁니다. 어떠세요? 내용이 정말 방대한 것 같은데 내 것만 알고 쓰려고 해보니 어떤 아이템으로 또 내 운을 상승시키기 위해 써볼지 쇼핑을 생각하니까 좀 흥미롭지 않으세요? 나에게 맞는 색깔로 나의 옷이나 스타일링을 좀 하시는 것도 나의 운을 높이는 데 좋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회색 티나 애매한 것들도 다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너무 맹목적으로 그렇게 안 채우셔도 돼요. 하지만 면접이라던가 나를 표현하는 중요한 자리가 나온다면 나를 포인트로 만들 그러한 색깔 있는 아이템이 나한테 있으신 편이 나를 드러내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떠셨나요? 재미있고도 상당히 진지한 얘기들이 많이 있죠. 실생활에 잘 이용하셔서 인생의 모습에 조금이나마 상승시킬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셀코티비의 황금우추 남택수였습니다.